어, 어제 기본 오 단계에 이어서 그 HACCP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HACCP 칠 원칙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아, 오늘 조금 어렵기도 한데 제가 그렇게 조금 복잡하게는 안 할 생각이에요. 기본만 조금 건드려 드리고 너무 또 세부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아, 또 재미없어 하세요. 일단 기본적인 사항들만 말씀드리고요. 어제 했을 적에 HACCP 시스템은 오 단계 칠 원칙 뭐라고요? 십이 절차. 요거 숙지를 좀 해주시고요. 네. 오늘은 칠 원칙 중에 제일 먼저 하는 여섯 번째, 여섯 번째면서 일 원칙 뭐죠? 위해 분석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위해 분석. 어, 우리가 말하는 위해 요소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. 크게 이제 그리게 되면 이렇게 B, C, P. 뭐 비와이씨가 아니고 이 B, C, P 세 개가 되는데, 어, 이것도 약자니까 용어를 따지면 biological, 그리고 얘는 케미컬, 얘는 피지컬, 이렇게 보입니다. 얘는 이제 생물학적 위해요소, 얘는 화학적 위해요소, 얘는 물리적 위해요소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앞에 큰 약자를 땁니다. 약자를 따서 아, B가 있으면은 생물학적 위해요소구나 이렇게 판단하시고, 또 C가 앞에 있으면 어, 화학적 위해요소구나, 그리고 P가 있으면 물리적 위해요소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시고, 조금 더 쉽게 생각하시면 B가 보이는 것은 우리가 그냥 아, 현재에 있는 일반 미생물 쪽에 관련된 위해요소라고 보시면 되시고, 얘는 어떤 뭐 화학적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한테 위해를 끼치는 거, 그리고 P는 그 외에 존재하는 건 전부 이물을 다 포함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물. 그렇죠? 꼭 뒤에 이 전체 이걸 몰라도 상관없어요. 네. 다만 이 얘가 또 써드려야 되죠. 이제 생물학적, 얘는 화학적인, 얘는 생, 아, 물리적 요소, 이렇게 확인하시고. 그러면 아, 이제 실제적으로 그러면 우리가 어제 말씀드린 위해요소 분석을 좀 해볼게요. 근데 요거는 어, 나중에 지나서 우리가 작업장이나 우리 현장에 가셔가지고 한다고 하면 안 하세요. 그리고 안 돼요. 그리고 옆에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도 안 하세요. 그냥 여기 있을 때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자 그러면 일반 상식선에서 물어보는 겁니다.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생물학적 위해서는 뭐가 있을까요? 말씀해 보시는 거예요. 네, 미생물이죠. 네, 어떤 미생물이 있어요? 네. 뭐, 뭐 얘기하셨는데 나 캐치를 해야 되는데 잘 어, 귀가 막혀가지고. 살모넬라 있고, 또 아시는 거죠? 살모넬라가 있고, 대장균 있고, 황, 이제 하나씩만 너무 다 하면 또 재미없으니까.
대장균, 황색 포도상구균.
황색 포도상구균 또 네? 모른 척 하지 마시고, 네. 저를 외면하지 마세요. <laughs> 뭐 있어요? 이게 지금 하신다고 생각하는데 적극적으로 해야 돼요. 네. 우리 생각하는 우리가 먹으면 아파, 몸에 아파가지고 병원 갈 때 있잖아요. 어떤 것 때문에 그래요? 지금 또 뭐, 지금 좀 사그라들었지만 뭐가 문제입니까? 저기 멧돼지에서 사체에서 나와가지고 우리 뭐 돼지 죽게 만들잖아요. 그런 거를 이제 생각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위해 요소는 국한되어 있진 않아요. 또 새로운 위해 요소가 나올 수가 있어요. 그 위해 요소 분석을 계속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, 나중에. 네. 뭐 새로운 자료가 나오면 또 뽑아가지고 공부해서 또 우리가 필요하게면 또 위해요소 분석해서 또 잡아놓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. 바이러스가 또 있죠. 또 뭐가 있어요? 이 또 이렇게 하죠. 아, 저 사람 내가 오늘 위해요소 분석을 배우러 왔는데 자꾸 물어보고. 저는 상식선에서 물어봅니다. 일반적으로 네. 몇 가지 갑니까?
기생충.
기생충도 있을 수 있잖아요. 어디서 나왔어요, 기생충?
기생충.
어디서 나왔어요, 기생충?
수산물 같은데.
영화에서 나왔나요? 김치도 나왔잖아요. 김치 나와서 김치 나와서 기생충 막 난리 났잖아요. 그 김치 다 하고. 어, 또 물론 육류에서 나올 수도 있는데, 그 혹시 그거 아세요? 그 저기?